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프로의 생각 삼백오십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백이 한 칸을 뛰었고요. 이 흑돌이 지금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실전부터 보면은 들여다보고 이렇게 입구자를 둔 다음 백집을 깨고 빠져나왔습니다. 흑이 큰 불만이 없어 보이는데 흑이 좋지 않습니다. 우선은 이 한 칸 뛴 자리가 너무 흑 입장에서 한가해 보여요. 이게 지금 상변이 완벽하게 살아있는 돌이기 때문에 흑은 이 자리가 공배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고요. 흑이 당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. 자, 제 생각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흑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우변으로 들어갈 자리입니다. 특히 이 돌은 달아나지 않았을 때요. 실전 같은 이러한 교환이 없어야 백 입장에서 공격하기 까다로워집니다. 왜냐하면 일부를 떼주고 안에서 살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거를 교환을 해놓고 온다면 백은 흑이 무겁기 때문에 약간 악수 같지만 이런 식의 교환을 하고 공격을 하게 됩니다. 이때 흑이 지금 보시면 얘 달아나기도 바쁜데 이쪽 봉쇄를 걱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. 자, 근데 만약에 저교환을 하지 않게 된다면요. 이렇게 들여다보게 된다면 흑은 예를 들어서 들여다보고 이을 때 밀고 들어가서 이 두 점을 버리고 귀에서 사는 진행이 가능하게 됩니다. 백은 막아야 할 텐데 젖히고 이은 다음 한 칸을 뛰게 됩니다. 이렇게 두게 된다면 백의 들여다본 수가 패석을 들여다본 느낌이 되기 때문에 백이 좋지가 않고요. 백 입장에서 이 귀 사는 것 때문에 이 두 점에 대한 공격을 마음 놓고 하기가 힘듭니다. 흑돌이 가볍다는 뜻이겠죠. 자, 이 수의 효과는 백이 만약에 이렇게 온다면 건너붙이는 수를 노리는 것에 있습니다. 곱마를 지금 넘어가는 느낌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백이 응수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. 그래서 백은 여기서 젖히고 쳐서 이 한 점이 뚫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우변을 사수하게 될 텐데요. 실전과 달리 흑이 훨씬 더 당당한 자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의 요점은 이 두 점, 도망가기는 싫고요. 공배니까. 가만 놔두면 귀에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가볍게 보고 먼저 우변을 깨는 이 수가 지금 상황에서 좋은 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